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별빛마루 도서관 건물을 소개해드릴 예린입니다. 별빛마루 도서관은 크게 어린이와 유아들을 위한 공간인 1층과 학생들과 성인들을 위한 공간인 2층, 도서관의 운영을 위한 공간인 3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별빛 아래 새로운 지식의 세계를 만나러 가볼까요? 1층에는 유아자료실, 어린이 자료실, 목일신문학 체험터가 있습니다. 모든 출입구에는 문턱이 없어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편하게 오갈 수 있습니다. 2계층이 뚫린 오픈 스페이스 구조로 웅장함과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부천 별빛마루 도서관 1층 로비에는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어떤 도서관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는지 그림 그리기 공모를 진행하였답니다. 어린이들이 원하는 도서관의 모습들이 전시되어 있고 그 작품들은 실제로 설계에 반영되었다고 하니 시민들과 함께 만든 도서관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은 것 같네요. 유아자료실에는 단순한 테이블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린이들이 원하는 공간으로 구성하면서 편안하게 독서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가구들과 별빛을 형상화한 조명들은 어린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줍니다. 자료실 내부에 수유실이 있어 부모님들이 유아들을 편하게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린이 자료실로 이동해볼까요? 어린이들이 어디서든 앉아서 편하게 책을 읽을 수 있게 다양한 형태의 가구들을 배치해 두었습니다. 별빛을 모티브로 한 조명들과 특색 있는 색채 계열로 부드럽고 지성미 넘치는 도시적 감성을 표현했습니다. 유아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아동도서들이 분야별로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은 목일신문학 체험터로 이동해볼까요? 1층 오른편에는 부천에 살았던 1930년대 동요의 아버지 아동문학가 목일신님의 동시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동시들을 다양한 형태의 놀이로 만들어 놓아 어린이들이 쉽고 재밌게 읽을 수 있으며 디지털 스크린을 통해 재미있게 도서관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볼거리, 놀거리가 많은 1층을 둘러보았습니다.
2층에는 일반 자료실, 개방형 열람실, 별빛 공방이 있습니다. 2층의 일반 자료실은 가장 많은 책들이 모여있고 정적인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 방문객들이 독서 또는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도서관의 필수적인 요소인 열람실은 책을 읽고 공부하기 위해 방문하는 성인, 학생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전체적으로 심플하고 도시적인 분위기의 서가와 테이블이 조화를 이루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통창으로 개방감을 준 별빛 라운지와 폴리카보네이트 벽체에 조명을 매립하여 도시적 분위기를 연출한 공간, 어디든 앉아서 책을 읽을 수 있게 개방한 계단이 있습니다. 이곳은 공유 주방으로 누구든 자유롭게 이용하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 밖에 그룹 워크실과 미디어 창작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룹 워크실은 방문객들이 회의 및 스터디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 미디어 창작소는 미디어 크리에이터 체험과 스튜디오 및 장비 대여 서비스를 운영하여 시민 크리에이터 활동을 지원하고 미디어 프로그램을 실습할 수 있는 공간인데 두 곳 모두 무료로 대여할 수 있습니다. 별빛오름에서 한층 올라가 2층 왼편에는 별빛 공방이 있습니다. 별빛 공방은 가족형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으로 디자인, work, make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방에는 커피 원두 로스팅, 티셔츠 만들기, 머그잔 제작, 3D 프린팅 등 부모와 아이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공방은 책 밖으로 나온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실제로 진행하면서 빛나는 도서관이라는 이미지를 한 번 더 친숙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3층에는 문화강좌실, 다목적실, 사무실, 테라스가 있습니다. 3층의 문화강좌실은 여러 가지 문화 프로그램을 수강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3층의 다목적실은 저자들의 강연이나 여러 가지 특강을 하는 장소로 활용되는 공간입니다. 활동적인 행사를 해야 할 때는 좌석을 뒤로 밀어 유동적으로 강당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목적실 옆쪽에는 1층부터 3층까지 전층을 아우르는 계단식 서가 별빛오름이 위치해 있습니다. 정면의 유리창을 통해 외부를 보고 가볍게 읽기 좋은 베스트셀러 잡지들로 편하게 책을 접할 수 있어 주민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공간입니다. 또한 3층에는 도서관 운영을 위한 사무실, 보존서고, 자료정리실이 있습니다. 3층 곳곳에는 방문객들이 자연채광을 느끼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친환경 도서관인 별빛마루 도서관 옥상에는 태양열 에너지와 옥상 녹화가 있어 냉난방 에너지를 절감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3층의 중정은 자연을 도서관 내부로 끌어들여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문화 강좌실의 창문은 벽돌 틈 사이로 빛이 통과해 내부의 특별한 디자인을 연출하고 건물의 다채로운 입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과 상상력을 이끌어줄 새로운 동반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별빛마루 도서관, 지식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